추, 이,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.
음,
충고에 귀, 기울어요.
음,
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에서 십, 십사 절에서 십오 장 하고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.
음.
여러분, 계속해서 항해를, 항해를 하다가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되, 겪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항해, 격, 겪게 합니다.
배와 집만 손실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잃, 잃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갑자기 유라굴로라고 부르는
음, 음,
폭풍이 섬 쪽에서 불어왔습니다.
음,
배는 폭풍에 휘말려 바람을 거슬러 조금도 앞으로 나가지를 못했습니다.
음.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 거스르는 게 이렇게 맞, 이제 이렇게 나가지 못하게 거꾸로 이렇게 반대로 온다는 거야. 자, 우리가
우리가 폭풍에 너무 또 시달리자 이튿날에 선원들이 집을 짐을 바다에
너무도 리자 이튿날에는 선원들이 잠을 짐을 졌습니다.
내던졌습니다. 삼 일째 되는
날에는
날에는 배의 장비마저 내어 던졌습니다.
손실되다는 막 손해가 생긴다는 거야. 응? 유라굴로는 아주 강력한 돌풍. 선원은 뭐냐면 이렇게 배에서 일하는 그 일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. 장비는 어떤 일을 할 때 필요한 그 물건들을 장비라고 그래. 다 버렸어. 더 나가지 못하니까. 응? 자, 그래서 읽어.
반짝반짝 생각해. 바울은 계속
계속 계속
하면 어머니 빨리 아니 이거 옮겨줘야지.
큰 어려움을
못 읽은다고. 나 못 읽어.
이렇게
나 못 읽어. 요거 이거 요거 아니 요거 요거 이렇게 해달라고.
예서야 읽어. 이거.
반짝반짝 생각해요. 바울이 계속 항해하면 그 어려 큰 어려움을 겪고 목숨과 지혜 잃게 될 거라고 말해요. 하지만 아무도 바울의 충고에 귀 기울이지 않다가 결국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폭풍을 만나요.
굴로. 음.
하지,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고집대로 살면 우리도 큰 폭풍을 만날 수 있어요.
하나님.
나를 위해 말씀하시는 부모님, 선생님, 하나님의 말씀을 귀, 그 귀를 잘 기울이나요?
음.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서야 내 마음대로 하다가 큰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나요? 응? 당한 적이 있나요? 응?
아니, 뭐래.
없어? 왜 막 먹지 말라는 거 먹고 배 아픈 적도 있고 막 가려운 적도 있고 그렇잖아. 그치? 야, 폭풍처럼 어려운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말씀대로 적용할지 써봐요. 부모님이 그랬어. 그만 놀고 숙제하렴. 여기 있잖아. 그만 놀고 숙제하렴. 그럼 뭐라 그래? 네 하고 하겠어요. 숙제를 숙제할게요. 음. 선생님이 바르게 앉아서 집중하렴.
똑바로 앉아서.
저 외워, 예서야?
음, 했어.
알았어.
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은 네, 하나님을 믿어요. 이거 봐. 여기서 봐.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더러운 손으로 간식을 먹지 말라는 어, 엄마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. 그리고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입안에, 입안이 막 아프고 열이 났지요. 그래서 유치원 시작놀이 행사 때도 참여하지 못하고 너무 속상했어요. 저는 그제서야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아 유라굴로 큰 폭풍에, 폭풍을 만난 사람들처럼, 응? 바울 말을 안 듣고 폭풍 만났잖아, 유라굴로. 엄마의 말씀을 안 들어서 아프게 그러니까 저기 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. 십사 절. 응? 그래서 밖에서 놀고 집에 들어오면 꼭 손과 발을 깨끗이 씻을 거예요. 이렇게 적용을 한 거야. 자, 그럼 기도해. 그래서.
하나님, 제 고집을 내려놓고 제, 저를 위해 들려주시는 어떤 말씀에도 귀 기울일 수 있게 순종하게 해주세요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음, 아이고 이뻐.